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취직 합격, 시험 합격, 성공 대박 종합부적을 내려봅니다. 지금은 취직 성공부적입니다. 취직이나 시험이나 다 똑같은 용어입니다. 취직 성공부, 다들 항상 좋은 데 가시어서 열심히 일을 하시면은 인정을 받고 사는 시대입니다. 지금은 운이 열리는 부입니다. 행운, 일마다 월마다 년마다 행운이 찾아와서 운이 열리는 개운부입니다. 모든 분들 양의 기운 많이 받아가시고 좋은 일만 있기를 바랍니다. 지금은 재수부적입니다. 말 그대로 재수가 있어야 됩니다. 운을 열어주려면 재수가 있어야 되고 재수를 열어주려면 운이 있어야 됩니다. 지금은 귀인협조부입니다. 귀인이 있어야 또 도와주겠죠, 모든 분들을. 그래서 귀인을 많이 만들어라 하는 이야기가 거기 있는 겁니다. 모든 분들. 부도봉행, 모든 사람들은 만사예의행동하시고 만사대길처럼 술술 풀리는 그런 날만 되기시기를 기원드립니다. 글문은 만사대길입니다. 의욕항상부입니다. 직장이든 어디든 집안이든 의욕이 없으면 아무것도 하기 싫어합니다. 우울증처럼. 그렇기 때문에 의욕항상부, 신장부입니다. 모든 악살, 재살, 마살, 뭐 살이란 살은 다 막아줍니다. 뭐 사고를 하는 것도 다른 사람은 좀 다쳐도 본인은 괜찮은 부적입니다. 이러고도 삼재팔난 다 물리치는 부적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선신수호부, 말 그대로 조상님이 도와주는 선신수호부 마음신 시험 합격 부적입니다. 모든 사람들 취직 합격하시어서 시험도 잘 보시고 가고자 하는 회사 취직하시어 하시면 됩니다. 정신을 한 군데 모아서 정신일도 하사부성이라 정신통일부입니다. 정신을 바로 모아야 됩니다. 모든 곳에 가서라도. 화합부입니다. 모든 사람들과 화합을 이루어서 평생 가는 직장에서 일할 수 있는 그런 분들이 되시기를 기원드립니다. 오늘 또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